이럴 때 구독자를 빨리 빨아야 되는 거야. 쭉쭉.
많이 못 먹는데? 그냥 적당히 먹는 거 아닌가?
당황하세요. 당황TV 김영기.
정찬민입니다.
누구신가요?
김노답 채널 하고 있는 김수빈입니다.
아, 노답이네.
오, 정말 오늘 그 몰카를 당한 사람은 노답일 겁니다. 진짜 무슨 뜻이냐. 오늘 회전초밥의 몰카의 끝판왕인데 그냥 먹방 유튜버를 불렀습니다. 화가 잔뜩 나가지고 두현이가 싱글벙글이 잘 되면서 맨날 밥 산다 밥 산다 했는데, 아, 원래는 소고기 산다고 했는데 그 소고기권을 초밥으로 바꾸는 대신 컨텐츠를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촌 동생인 것처럼 해가지고 오게 한 뒤에 아주 천천히 숨통을 끊어놓듯이
음.
천천히 탑을 계속 쌓아 올릴 거예요. 그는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거의 뭐 쿠웨이트의 현대건설이지.
<laughs> 어, 좋은 표현이었어요.
어, 바로 쌓아 올리지. 어, 정주영 회장이에요.
쿠웨이트 현대건설. 아, 과연 현대건설보다도 더 건설을 잘, 초밥 건설을 해주실 우리 노답님과 함께 자, 반응 보러 가시죠.
노답이에요.
이야, 두현이 뭐 얼굴도 좋아졌어, 미친놈아.
아유, 예. 아이, 얼굴이 좋아진 게 아니라
그래서 사실 난 그렇게 생각해요. 개그맨 김두현은 케이비에스가 만들었지만 유튜버 싱글벙글 김두현은 누가 만들었다?
저희가 만들었다.
그렇죠. 여러분들의 노력입니다. 여러분들의 노력 때문에 된 겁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어.
또 선배님들이 저희 기반을 좀 다져주셨죠. 그 당황TV 채널에 저희가 좀 처음에 좀 나갔을 때 좀 사, 예, 예.
에이, 아이, 아닙니다. 사실 이제, 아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대접을 좀 해드려야겠다 해가지고 오늘로 제가 날을 잡아가지고. 아니 근데 좀 또 비싼 데 가셔도 되는데. 예.
에이, 아니야. 여기서 많이 먹을 거야.
어, 예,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진짜로.
회전 초밥의 그 묘미는 뭐든 이렇게 찝어서 먹는 느낌인데, 그거 잘 안 보여?
아, 아니요, 아, 아니요, 아니요, 보여요, 보여요.
키가 작아서 그런가?
저도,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야, 이건 뭐야? 새우에다가 계란 맛있겠다. 음, 음, 음.
어, 어우,
한 접시에 하나, 하나만 있는 것만 먹어도 돼?
네.
아, 그래? 그건 비싼 건데?
어차피 이게 공금으로 하는 거라서 진짜 부담 없이 해주시면, 드시면 돼요.
음.
근데 찬민 선배는요?
좀 이따 올 거야.
아,
음, 먹고 있으라고 해가지고 지금 뭐 형빈 선배랑 뭐 얘기 중인가 봐.
음, 아.
아, 근데 수익은 괜찮나 봐.
아, 조금 이제 먹고 살 정도 됐는데요.
아, 그래?
그때 너무 마이너스였어가지고, 이번에 이게 좀, 예, 거의가 수입이 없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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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하고 막, 배달.
그렇지. 니네 한 삼, 사 개월 동안은 거의 그냥 대리하고 알잖아. 그래서 너네 밥 사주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이제 짜장면하고 그걸 먹였었던 적.
예. 머리 털라고 이런데 처음 와봐요. 미쳤다.
어때?
와!
어때? 짜, 짜장면 짬뽕이 다 똑같이 뭐?
깊어!
<laughs> 그래, 선배님 사줄 돈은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
오늘 그냥, 아,
내가 먹어봤자 얼마나 먹겠냐.
아, 얘 꽁대네.
네?
잠깐 사촌동생 나한테 뭐 줄 거 있거든?
아, 예.
잠깐 일로 오라고 했어.
아,
예. 인사해.
어, 음, 아니요?
굉장히 어려. 소개받을래? 개새끼야.
<laughs> 음, 식사하셨대요?
우리 이모한테 혼나. 어. 모르겠네. 다이어트 중인가 뭐 하는데 원래 좀 어린애, 어린애들이 좀 민감하잖아. 그리고 약간 원래 그래.
어,
낯선 사람이랑 먹는 거 안 좋아해, 그 나이 때쯤에.
아, 그래요? 아, 음.
아, 지금 시험 공부하고 있어.
아, 지금 시험 공부를 하고 있어요? 아, 어, 어.
근데 아니지. 낯선 사람이 아니지. 싱글벙글을 대한민국에서 모르는 사람이 있나?
있죠.
아, 있나? 이렇게 인정, 인정, 인정.
있군요.
수빈아.
아, 아,
인사해.
어, 안녕하세요.
아유,
어, 아니, 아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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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어, 아, 이거?
이거야? 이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잘 쓴다고 좀 전해드리고.
음,
여기 이제 내 개그맨 후배.
아,
아, 아, 근데 나 다이어트 중이야.
밥 먹었어? 다이어트?
아, 맛있게 먹으면 또 영 칼로리라고.
아, 아, 맞는데
그렇지. 사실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긴 한데.
음,
하필 초밥집이라.
조금, 조금, 아니, 뭐,
아, 하필 초밥.
아, 초밥을 진짜 좋아해.
얘가, 얘가 초밥 킬러거든.
아,
아니, 뭐 못 참겠으면 가고. 아니면 먹어, 하나만 먹던가. 아니, 근데 도현이 허락 받고.
사주시는 거 아니야?
괜찮아요, 도현 씨?
아, 그럼요.
아, 근데 진짜 다이어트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잠깐 줄라고 온 거라.
아, 아,
음, 안에 또 금방 가야 돼가지고.
아, 근데 내, 내 이모한테 혼나. 이렇게까지 왔는데. 아, 왜냐면 내가 이럴 때 너 밥 사주지.
아,
언제 밥 사주니? 후배가 밥 사는 자리에서 너 밥
아,
음,
사주지.
맞지, 맞지.
음, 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바로 해주시면 이게 또 거절할 수가 없어서.
아, <laughs>
그러니까, 그렇지. 이 정도면은 집까지 데워왔는데 가는 건 예의가 아니야.
아,
아, 하나만 먹어. 그냥 성의가 있으니까.
어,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음. 아, 그러면 진짜 조금만 하나만 먹을게요.
아, 예, 드세요.
그래, 그래. 편하게 먹어. 내가 사는 건 아니고. 나도 하나 먹어볼까?
어, 너무 맛있다, 근데.
맛있어?
음.
더 드세요. 아니,
아니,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많이, 많이 드세요. 음, 음.
아, 그래? 그러면 하나 더 줄게. 잠깐만.
아, 이거, 이거 드셔보실래요?
음. 어,
뭐, 뭐, 뭐지, 근데 이게?
맛있겠네.
그럼 저 조금만 <laughs> 먹을게요.
네네네네.
편하게 먹어.
드세요, 드세요.
회의 몇 시간, 뭐 몇 시간 하는데?
저요?
아우, 씨, 어.
회요? 네 번 만나는 것 같기도 하고.
오빠는 이것 좀, 이거, 이거.
네 개? 어, 어. 네 번?
이거랑 뒤에
네,
뒤에 거?
것도 새우.
뒤에 거?
네,
음. 다른 애들 같은 경우는 그런 애들 있어.
네.
우와, 나 이거 닭발.
음, 지금의 진행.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서 추진력을 달았잖아. 그러면은 구독자 막 먹어대는, 그러니까 구독자를 흡입한다고 하지.
음, 네.
많이 좀 노출됐잖아. 그럴 때 구독자를 빨리 빨아야 되는 거야. 쭉쭉.
음, 아,
타이밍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 응?
응, 오빠는 이것 좀. 이거, 이거 고기, 고기.
이거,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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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놓치지 마. 응.
근데 안 싸고 할 수는 없으니까. 모든 일을.
원래 빈수레가 요란한 법이야. 묵직하게 가야 된다는 뜻이지.
오빠 잠깐만.
음,
그러니까 그때 쳐가지고 바로 텐션 떨어지니까 점점 더 재밌게, 점점 더 많이 많이 뽑아내면 더 좋고.
네. 네, 좀, 음, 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음, 음, 음. 근데 열심히 하고 있어, 니는 충분히.
어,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는.
어, 어. 그러니까
뭐, 다이어트 하신다고.
다이어트 아니야? 아니 근데 먹어봤자 얼마나 먹겠냐.
아, 오늘, 아.
몇 살이지 올해 몇 살 됐지?
나 스물여섯.
스물여섯. 한창 잘 먹을 때다.
음.
너 이거 뭐 내가 계산해? 이거? 얘가 먹은 거는?
아니, 아니, 아, 그게 아니라, 생각외로 너무 잘 드셔가지고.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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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그치. 인정. 그건 인정. 응.
그래도, 음.
아 왜? 아니 뭐 뭐.
아니, 왜가 아니라요. 예.
아니 뭐 아까운 거야 뭐야.
아이, 그런 게 아니라, 잘 드시는 분을 처음 뵈가지고.
아까 전에 얘가 쑥스럽다 얘기하지 말라고 했는데 얘 싱글벙글 팬이야.
예. 아,
아,
<laughs>
어, 진짜, 아, 진짜 팬이에요?
아, 음.
어, 오케이. 더 드세요.
아니 진짜 진짜 진짜.
더
아 그래.
아, 근데 안경 쓰신 분 혹시 오늘 안 오세요?
드세요. 아, 누, 누구요?
안경.
내가 아니라, 그, 안,
<laughs> 아, 아니요. 좋아하는데,
아 근데
안경 쓰신 분.
둘 다 너무 좋은데.
걔를 좀 더 좋아한다.
아, 안경 나도 여기 있어요. 나도.
줘 줘 줘 내가 먹.
안경, 어, 어. 그래요. 음, 그래, 음. 일단, 예, 어, 예.
잠깐 이모한테 전화 왔다.
응.
내가 가서 잘 말하고 올게.
좀 드셨어요?
예? 아, 저, 예, 먹고 있, 먹고 있었는데.
어, 이런 거 맛있던데? 드실래요?
아, 예, 아, 고맙습니다. 예. 혹시 어디 사세요?
저 노원이요.
노원? 음, 멀, 음, 그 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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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멀, 좀 멀리서 오셨네요, 그래도. 음. 그러면 지금 뭐 직장인이신 거예요?
아, 지금 시험 공부하고 있어요.
아, 지금 시험 공부를 하고 있어요? 아, 어, 뭐, 공무원 아니면은 그냥 사회복지 쪽으로?
음. 아, 사회복. 음.
아, 후식 드릴까요, 후식?
아, 아니요. 좀 더 먹고. 또 있어가지고.
아, 저, 아, 더, 더 드시고요?
<laughs>
어, 아, 아, 네. 그 소고기, 아, 예, 저, 저는 약간 좀 배가 불러가지고.
응, 드세요.
아우 진짜. 너 엄마는 진짜 아직도 말이 많아. 아니 홍대에 원래 홍대까지 잘 안 오는데 갔다고 맛있는 거 먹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먹이고 있다고 그랬어.
예. 음. 아, 아.
많이 먹어 많이. 근데 좀 많이 먹인다 했는데 많이 먹었네. 야, 이 정도면 거의 먹방 유튜버 아니냐?
아니, 그러니까, 이 정도면 먹방 유튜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사회복지가 아니라,
근데 저 많이 못 먹는데? 그냥 적당히 먹는 거 아닌가?
아니 내가 미안하다 야.
너무, 너무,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니 괜찮아?
저 이것만 먹고 이제 배불러서 그만 먹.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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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더, 더 드셔도 돼요. 아니, 아니.
아니 근데 그걸 또 너무 핀잔을 주냐 이게 한창 먹을 때인데 이 새끼 그 지 속마음을 이런 식으로 돌려서 얘기하는 게 있는 거야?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더, 드, 더 드셔도 돼요. 그러니까 좀 놀라가지고 그냥.
먹고 있어. 누나 담배도 필요해.
네?
담배도 필요해.
아, 예.
같이 할 수 있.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뭐야 이게?
어.
짜자잔. 뭐?
이렇게 늦게 왔어?
어, 엄청 드셨네요.
삼십 점.
네?
근데 나 이제 다 먹었어.
미안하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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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이어트 하신다고 아까.
많이 안 먹었는데? 지금 딱 적당히.
아, 적당히 드신 거예요? 아.
어, 제, 죄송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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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무 많이 먹었나?
눈치 주지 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야.
아니, 그 그렇게 먹을 수도 있... 아니, 근데 이렇게 먹어도 괜찮아?
어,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어, 어.
어, 어.
이제 좀 배가 차.
어디야?
아, 여기 그 당황 선배들 밥 사드리고 있지.
오랜만에 먹었다.
뭐 먹는데?
여기 그, 여기 회전 초밥.
회전 초밥?
기름 초밥 먹어.
<laughs> 아니,
난 뭐.
어.
초밥을 사드렸어?
음, 음,
확실히 얘기해, 이모한테.
어. 근데 그 어느 정도
내가 샀다.
뭐, 아,
먹은 거야?
여자들이 초밥 좋아한다고.
그냥 마, 많이 드셨어?
아, 요즘.
더 비싼 걸 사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잘해왔으면 너 표정 굉장히.
아니, 아니야. 뭐 비싼 거 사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냥 뭐 이거 초밥 많이 드신다 그래가지고 비싼 거 줬구나.
어, 조금밖에 못 먹어서 이거.
와, 너무 잘 먹었습니다.
근데 좀 나올 것 같긴 한데 이따 내가 설명할게.
네?
설명 내가 나중에 설명.
얼마 안 해.
어, 얘 너무 당황하는 것 같다. 왜 그래? 알겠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라, 어, 어, 알았어.
어, 어.
얼마는 안 하는데
어.
음, 음.
얼마 안 하네. 나 내가 좀 더 먹을까 나.
안녕하세요. 혹시 그 먹방 유튜버 하시는 분 아니세요?
어?
이 정도면 먹방 유튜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사회복지가 아니라.
근데 나 많이 못 먹는데? 어, 맞, 맞는데, 와.
어, 제가 팬이에요.
아, 진짜요?
제가 보고 있어요.
어떡해. 와, 감사합니다.
잘 보고
오.
이 정도면 너무 소소한 거 아닌가? 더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이제 시작하신 거 아닌가요?
먹방. 네, 먹방 유튜버. 먹방 유튜버예요.
아이, 먹방 유튜버라고요?
맛있는 거 산다며. 많이 나오게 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친척 동생은 아니고 오늘 처음 봤는데 친척 동생보다 더 정이 간다.
아,
야. 이렇게 많이 먹으면 이거 너무 복스럽잖아.
아,
난 그렇게 생각해.
아, 저 진짜 너무 치팅데이를
아,
먹방 유튜버 아니세요?
아이씨.
오, 왜 이렇게 조금 드셨어요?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드시지? 왜 이렇게 조금 드셨어요?
너무 많이, 많이 먹었어요.
어? 싱글벙글 아니세요?
네, 맞는데요?
왜 표정이 왜 이렇게 화났어요? 아, 난 못 먹었잖아.
일단 유튜버 분 거는 이제 제외하고 선배님들 것만 가져왔는데.
어, 어,
아니, 우리가 냈어요.
예?
아, 계산했어요.
계산했어.
대신 소고기 산다는 약속은 그건 가야 된다.
와, 와, 이야, 이런 선배가 어딨노? 너네 안 될 때 싱글벙글 올려보겠다고 중국집 가지고 중국 음식점 사, 주워 사주고.
이런 건 뭐 상상을 못했어요, 솔직히. 더 그럼 더 드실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이상한 거가?
아, 근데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 딱 그냥 이만.
<laughs>
지금 여기 베를린 장벽이야.
아니, 근데
잘 되니까 보기 좋다.
선생님 좀 드실래요?
그러니까 잘 되니까 보기 좋다.
어, 뭐 없잖아. 어, 어.
구독하기, 좋아요.
안 누르면 보이스피싱 할 거예요.